경기를 관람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상당히 어, 즐겁게 뛰어놀고 있는 모습들도 보실 수가 있고요.
저기는 브랜뉴 같은데
이곳 오시게 되면 아이들이 즐길 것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케이엘 에이치엠씨
그리고 트럭푸드도, 푸드트럭이죠. <laughs> 푸드트럭도 어, 이렇게 많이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푸드트럭 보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나들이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예선에서는 백이십팔 번 황준호 선수, 황준호 선수가 아, 비앙코 벅스주 폴포지션을 잡았습니다.
멀리까지
황준호 선수, 우리 좀 낯선 선수일 수 있는데요.
네.
어, 작년에 데뷔를 한 선수입니다. 연습 없이 대회를 출전한 선수예요.
아.
이 년 만에 폴 포지션을 잡은 선수고요. 이 선수 한번
어, 한참 멀리 있네. 한참 멀리 있네.